말이 양태부사절이란 말이니까 되게 어려운 말 같은데 그냥 뜻이 뭐뭐처럼, 뭐뭐만큼이라는 뜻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그거에 따라 이제 정리해 놓은 거거든요. 일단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네, 해볼까요? 처음에
You
다시 너는 춤을 춰도 된다. 네, 너는 춤을 춰도 된다니까 어떻게 하면 돼?
can dance.
You can dance. 넌 춤을 출 수 있다. 네, 별로 어렵지 않고요. 네, 그 다음에 As.
As.
As가 좀 뜻이 많죠. 우리 저번 시간에 as가 뭐로 했었죠? 저번 시간에 as.
한 시간에요?
우리 공부했으면은 제일 눈에 띄게 기억이 나야 되는, 눈에 띄게 좀 이상하다. 아무튼, 기억이 나야 되는데. 몰라? 공부 안 했구나. 네, 좀 이따 할 거요. can을 써도 되고, may를 써도 되고요. 네, 너는 춤을 춰도 된다. As. 뭐 하는 대로, 네가 you 즐기는 대로.
You please.
Please. 이렇게 하면 되죠. 그리고 as가 뭐뭐 하는 대로, 뭐뭐 하는 거 처음이죠. 저번 시간에 뭐 했냐면요. 그 as란 표현인데 as 뒤에 있는 게 앞으로 이동한 도치가 나면 as의 뜻은 <clears throat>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뜻이었죠.
예.
기억나셔야죠? 네, 다시 you can dance, you may dance as you please. 네 원하는 대로 춤을 춰도 된다. 그럼 접속사 위주로 읽고 있습니다. 네, 809번. 아, 뿌리는 대로 거둘 것이다. 내가 씨를 뿌리는 대로 그렇게 너는 거둘 것이다. 네, 뭐뭐하는 대로니까 뭐라 해야 돼?
As
As, 내가, you. 씨 뿌리다 할 때 뭐죠?
so
sow죠. SOW지. SOW, SAW는 톱질하다고요. SOW 씨 뿌리다죠. 스펠링 조심하시고요. SEW는 바느질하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단어 조심해야 돼. 다시 씨 뿌리다, 톱질하다, 바느질하다. 물론 sow가 씨의 과거형도 있기도 하죠. 아무튼 네가 씨를 뿌린 대로 sow, 여기는 sow 씁니다. So 그렇게. 그다음에 이 도치가 많이 일어나거든요. Shall, 이게 성경에 많이 나오는 글이라서 shall이 나오는데 shall you reap, 넌 수확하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죠. 씨, 그러니까 뿌린 대로 거둘 거라는 얘기지. 그래서 도치. 그리고 reap도 L E R E P 하면 수확하다지만 LEAP 하면 뭐야? 이게 도약하다죠. 도약하다. 껑충 뛰다. 도약하다. 스펠링 조심하고. 다시 as as 용법 so 네가 씨를 뿌린 대로 so 그렇게 너는 뭐하게 될 것이다. 수확하게 될 것이다. 네. 그 다음에 810번. 네. 민종이 한번 해볼까요? 810번 해볼래요? 나는 그린다.
I drawing
I. 그린다. Paint. 이거 이것이라는 얘기죠. Paint.
in
사물들을 그린데 사물이니까 사물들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object.
Object s까지 붙어야 되겠죠? 사물들을 그리죠. 그럼 쓰면서 하세요. 내 뭐뭐하는 대로니까 뭐라 해야 돼?
as
As. 뭐하는 대로. 내가 그들을 생각하는 대로. I think.
think.
그것들을 them.
Them.
복수니까 them이겠지? 그죠? 그것들을 네, 생각하는 대로 그리죠. 뭐가 아니라 not as. 뭐가 아니라 I 보는 대로가 아니라 보다 see them.
See.
추상화 얘기하는 거지. 그죠? 상상하고 그린다는 얘기죠. 아마 피카소 이런 사람이 얘기했겠죠. 그래서 as가 뭐뭐하는 대로 뭐뭐하는 것처럼이라는 뜻이 있다. 그래서 나는 사물들을 그리는데 내 뭐하는 대로 그리냐면 내가 그걸 생각하는 대로 그린다. 뭐가 아니라 내가 그것들을 보는 대로가 아니라. 다시 양태 부사절 접속사 뭐뭐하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로써 부사절 접속사는 다 끝납니다. 네, 811번. 네. 현정해볼까요? 오늘 첫 학생, 첫날이니까 빼고 현정해 들어갈게요. 해라. Do. 다른 사람에게, 뭐뭐에게는 to라는 표현을 쓰죠. 뭐뭐에게, 다른 사람에게.
Other.
others, 다른 사람에게 해라. 원하는 대로, 뭐뭐하는 대로 접속사 못 쓴다고요?
S.
as, 누가, 네가, you. 이게 소망을 나타낼 때 would라는 조동사 많이 쓰거든요. 네, 뭐 하는 대로, 네가, 아, 만들기를 원하는 대로.
You want.
이 만들 때 사역동사 have 쓸 수 있지?
Have.
have. 사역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뭐 나와야 돼?
동사원형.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누구에게? 너에게. 이런 얘기도. 유명한 속담입니다. 그래서 뭐냐면 내가 다른 사람이 나한테 친절하게 하고 싶으면 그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라는 얘기고 다른 사람이 나를 뭐 좋게 여기고 싶으면 그들 좋게 여기라는 얘기지. 다시 봐봐. 아, 다른 사람에게 해라. 뭐 하는 대로, 네가 원하는 대로, 만들기를 원하는 대로, 그들이 하도록 만들기를 원하는 대로. 누구에게? 너에게. 그치? 네. 진리죠. 네. 다른 사람이 먼저 좋아해줘야지 걔가 나 좋아하겠지. 80번 들어가겠습니다. 아, 작가는 항상 나타나지 않는다. 네, 작가는 the writer. 네, 작가는 나타나지 않는다인데 일단 나타나지 않는다니까 does not 나타나다 이거 쓰라는 얘기네요. 그죠? does not 나타내지 않는다.
Present.
present life 삶을 나타내지 않죠. 그죠? 근데 not always 비문적까지 쓰라는 얘기네. 다시 writer does not always 항상 present 나타내진 않죠. 뭐를? 삶을
Alive.
life 삶을 나타내진 않죠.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할 때 어떻게 써? 이거 쓰면 돼요. 뭐뭐한 대로 뭐뭐하는 것처럼이니까 as it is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작가는 삶을 그 있는 그대로 보지 않는다. 얘기죠.
네, as 뭐뭐하는 대로 뭐뭐하는 것처럼. 그래서 다시 작가는 항상 나타내진 않는다. 삶을 있는 그대로. 네, 823번 나옵니다. 그는 마치 더 많은 잠이 필요한 것처럼 보인다. 네, 그는 보인다. He 보인다?
Look,
Look 안 되지. He looks죠. 그렇죠? 뭐좀 마치 뭐뭐처럼 뭐라고 쓴다고요?
S,
As if 마치 뭐처럼 보이냐면 as if 다음 시간에 그 다음 단어를 써야 할 텐데 가정법에서 많이 쓰는데 그가 필요한 것처럼 he 필요하다 필요하다 needs 아주 s까지 한 장 뭐가 필요하고 더 많은 잠 더 많은 more 잠 sleep.
want, I need, more, sleep,
영어가 어려운 거는 이 어순을 통해서 요걸 떠올리는 게 어려운 거지 요걸 떠올리면 이 정도 영어는 충분히 할 수 있죠. 알지? 네. 다시 그는 보인다. 마치 뭐처럼 보이냐면 그가 필요한 것처럼 더 많은 잠이. As if 무슨 뜻이 있다? 마치 뭐뭐처럼 있다. 그럼 이제 마치 뭐뭐처럼이라는 좀 네. 좀 더 나가야 되는 거야. 좀 더 나갔다. 네. 다음에 84번. 그녀는 걷고 있다 해볼까요? 그녀는 she is 진행형이니까 walking 이렇게 쓰고요.
She,
그는 걷고 있죠. 마치 뭐처럼 뭘 쓰라고요? As if를 쓰면 되죠. As if 마치 뭐처럼 그녀가 모르는 것처럼.
Don't know, does, she, don't know,
일단 주어 먼저 나와야죠. She she don't know 안 돼. She doesn't know야. 맞죠? 알지 못하는 것처럼이죠. 근데 뭘 알지 못해? 자신이 어디 향하는지를 라고 했어요. 어디로 한 표현이 먼저 필요하죠. 의문사가 필요하지.
Where,
Where 주어 일단 나와야 돼. 의문사니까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시가 되니까 where she 요거 쓰라는 얘기야.
she,
She is headed for 어디로 향하는지를 모르는 것처럼 걷고 있는 거죠.
head to, headed, for,
어떻게 보는지 알겠지만 갈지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인 거죠. 다시 그녀는 걷고 있다 마치 뭐처럼 그녀가 모르는 것처럼 어디로 그녀가 향해지는지를. 그죠? 네. 815번 나옵니다. 85번. 네. Just as A so 마치 A처럼 B하다거든요. 아까 as A so B라는 표현이랑 거의 같다고 보셔도 되죠. 네. 이건 팝송도 안 돼요. 내가 그녀를 사랑한 거 마찬가지로. 네, 뭐죠? Just as. Just as. 그 다음에 I love her.
I, love, her,
So, so 안 써도 되는데 so, so, so. 그렇게 누는 she 사랑한다.
she, loves,
Loves 나를 me 나를 사랑하지. 마치 내가 그녀를 사랑한 것처럼 그렇게 그녀도 나를 사랑한다. 팝송이 아닌 건가? 네, 두 개 남았습니다. 지금 문모 처음이랑 마지막 편 하고 있습니다.
네, 심리학이 분석하듯이, 뭐뭐 하듯이 뭐뭐처럼 as, just as나 as A so B라는 얘기고요. 네, 뭐처럼 as 심리학이 뭐라고요? Psychology죠. Psycho니까. 맞죠? Psychology. Logy에 붙으면 학문이거든. 맞죠? 그러니까 심리를 다룬 학문, 심리학이 분석하다 analyze.
Analyze.
근데 3인칭 단수니까 s 붙어야 되겠죠? Analyze, 그죠? 분석하는 것처럼 뭘 분석해? 정신적인 과정들, 작용들, mental 복수로 써야 되겠죠?
Mental.
Process에다가 복수니까 es까지. 정신적인 과정들을 분석하는 것처럼, 그지? 쉼표 찍고 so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so 썼습니다. So 그렇게 사회학이, 사회학, sociology, 그죠? Sociology, 사회학은 분석한다. 또 했으면 되죠?
Analyze.
Analyze, 맞죠? Analyze, 분석하죠. 뭘 분석해? 사회적 과정들을 분석하죠. 사회 작용들을. 뭐라 해야 돼? Social process. 그러니까 단어도 문장을 통해서 외우라는 게 이 문장만 여러 번 반복하면 적어도 analyze랑 process는 외울 거 아니야. 그지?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네, 아, 보지 마시고 한번 해볼래요? 뭐처럼?
As.
As psychology analyzes mental processes, so sociology analyzes social processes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치? 네, 그리고 우리 뭐뭐처럼이라는 표현을 했는데요. 뭐뭐처럼, 아, 하나 더 있구나. 네. 여기 이게 팝송이구나. 그죠? 나는 사랑한다. 네, 그러면 I,
Love.
다시. I love you. 난 너를 사랑하죠. 네. 단지 뭐처럼?
Just.
Just the way you are. 네가 있는 그 방식 그대로 너를 사랑하는 거죠. 팝송이네, 이것도. 그래서 the way, 뭐뭐처럼. 이런 뜻이 있는 거죠. 네, 뭐뭐처럼 정리해볼까요? 처음에 뭐 있었니? 뭐뭐처럼.
As.
As, 두 번째.
As if.
As if. 그 다음에 세 번째.
As it is.
Just나 just as A, so B라는 표현이 있었지.
예.
Just 안 쓰는 경우도 있고요.
예.
네, 다음에 또 뭐 있었죠?
에, 에?
뭐 있었니? 다시 한번 좀 확인해보자. 나도 기억이 안 난다.
또 있어요?
아, 다시 가겠습니다. 일단 as 있고요. 그 다음에 just as A so B라는 표현이 같은 표현이고, 그 다음에 as도 나왔고, 그 다음에 as if 나왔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아까 했던 거고, 이것도 아까 했던 거고, 그 다음에 the way 라는 표현까지, 뭐뭐처럼이라는 표현 나오는 거죠.
에.
그죠?